자, 한번 가겠습니다. 추찬이요!
어우, 무서워.
자, 영국 소리 한번 질러봐, 소리 한번. 만세 부르지 말고 소리 질러라, 소리. 자, 한 번 더 갑니다. 한 번 더. 추찬이요!
자, 세 번째 경기 금색깔 김종선 선수, 흰색깔 박동현 선수.
자, 한 번 더 갑니다. 한 번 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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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 더, 한 번 더.
평균 선수가 두 선수
자, 거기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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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까지. 거기까지 앉으세요. 가만히 계세요. 가만히 계셔. 가만히 계셔. 가만히.
내려주는 선수고요.
자, 가만히 계셔.
두 선수가 우승
그네 멈출 때까지 가만히 계세요. 그네가 틀려가지고 답답 다쳐.
결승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.
자, 기록 십.